자, 오과 본문이지, 오과 본문. 이거 좀 키울 수 없나? 자, 보자. 파티를 하재. 자, 우리가 홀리 축제가 있어. 이게 어느 나라야, 홀리 축제?
인도.
인도야, 맞아. 홀리 축제는 인도에 있어. 자, 이 컴마 있지. 컴마는 동격의 컴마인 거 알죠? 홀리 축제는 어떤 축제냐? 바로 색의 축제입니다. 색, 컬러의 축제라고. 컬러의 축제. 됐죠? 이 아말라가 이제 인도 아이인가 봐. 인도 아이가 소개를 시켜주는 거야. 지네, 지네 나라 축제에 대해서. 얘 어디 출신이겠어? 인도 출신이겠지? 그치? 인도 델리라는 도시의 출신이야. 예, 원래 출신지는 from을 쓰잖아, 우리가. 자, 일 번 문장 봅시다. 뭐 별거 없겠지만 교과서라서. 홀리가 가장 인기 있는 축제야. 우리나라에서는. 아, 우리나라가 어느 나라야?
인도.
인도겠지, 당연히. 그치? 그래서 인도를 말하겠죠. 원래 우리가 장소 in 있잖아. In. 어디 어디에서. 야, 여기서 네가 제일 예뻐. 야, 니네 반에서 네가 제일 똑똑하다며. 그래서 우리가 어디 어디에서 <laughs> 여기서 이쁜 사람 없습니다. <laughs> 저 어디 어디에서. 알겠죠? 자, 이렇게 장소가 나오잖아. 그러면 in 뒤에 이 앞에는 최상급이 나와야 됩니다. 그잖아요? 어디 어디에서 가장 뭐뭐 하더라. 그래서 최상급이니까 우리 popular의 최상급은 most popular인데 알다시피 형용사의 최상급 앞엔 the를 꼭 붙여야 돼. 그지? 그래서 the most popular가 최상급이라는 거지. 그지? 어려운 게 없죠? 자, 홀리는 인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축제야. 가장 인기 있는 축제. 이 축제가 보통 삼월 달에 열려, 얘들아. 예? 이때 it는 뜻이 없습니다. 비인칭 주어죠. 비인칭 주어. 어, 아무런 뜻이 없어. 가주어 아니다. 자, usually는 빈도부사잖아. 보통 이란 뜻이야. 보통. 이때 열려. 보통 이런 거야. 자, 빈도부사 위치 알지? 비동사 뒤로 가는 거? 그래서 비동사 is 뒤로 가 있는 거야, 지금. 비동사보단 뒤로 가 있어야 돼. 자, 그다음 우리 일월, 이월, 삼월 이렇게 월 앞에는 항상 in을 쓴단다. In March. 어, 삼월 달이야, 보통은. 축제가 보통 삼월에 열려, 대개는. 어, 그럼 아닐 수도 있다는 소린가? 자, 보자, 삼 번. 어, 음. 자, 이 축제 기간 동안에, 이 홀리 축제 기간 동안에 우리는 이제 겨울, 추운 겨울 goodbye, 잘 가. 그리고 이제 따뜻한 봄이 올 거냐? 따뜻한 봄 안녕 하고 인사하는 날이야. 이 holiday가. 어, 나 이날 좋겠다. 나 추운 겨울 너무 싫어, 싫거든. 자, during은 뭐뭐 하는 동안에, 어, 뭐뭐 동안, 이거 for를 제발 쓰지 마. 너네 얘하고 얘를 헷갈리게 되실 수 있어. 예? 둘 다 동안이거든? 얘도 동안이요. 얘도 동안이요. 둘 다 동안인데 알자, 알잖아. 뒤에 숫자가 나오면 이렇게 숫자, 숫자, 이렇게 숫자 기간이 나오면 for를 쓰는 거고 숫자가 안 나오면 during 쓰면 되지. 그치? 둘 다 전치사고.
자, 이 축제 기간 동안에, 홀리 축제 기간 동안에 우리는 say goodbye, say goodbye to 누구누구에게 작별 인사하더라. 추운 겨울에게 작별 인사하고요. And hello to warm spring, 따뜻한 봄에게 hello 인사를 하는 겁니다. 자, 봐봐. Say goodbye to죠. 이 say가 생략됐어. Say hello to죠. 병렬 관계죠. 뭐 say는 한 번만 써도 되니까 한 번밖에 안 쓴 거고. 어쨌든 이 holiday라는 것은 추운 겨울 goodbye, 따뜻한 봄은 hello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축제야. We celebrate, 우리는 축하를 합니다. 기념을 합니다. 그 축제를. 그치? 어디에서나. 이? 인도 어디에서나. Everywhere. 며칠 동안? 이틀밖에 안 해. 그치? 이틀 동안. 이틀 동안밖에 안 해. Holiday가 이틀밖에 안 해. 어.
전 전국에서 하는 거다 이틀 정도면 뭐
아, 한국에 축제가 있었나? 한국에 축-
한국, 한국 축제 많지. 진, 머드 축제.
아,
어.
에버랜드.
그것도 며칠 안 하지 않아요?
그, 그거 말고, 어?
그것도 며칠 안 하지 않아요?
일주일은 할걸?
일주일에요?
어.
어, 그래요?
그 다음에 송어 축제. 겨울에. 저 얼음 깨고 낚시하는 거.
아, 그거
아,
그것도 꽤 오래 해.
맛있는데 송어.
어, 그래요?
어. 이틀 하는 축제가 오히려 없어. 왜냐면 일주일 정도는 해야 관광객이 올 거고, 그래야 그 축제 그 마을도 돈을 벌 수 있잖아. 이득이 있고. 근데 잠깐 이틀 해가지고는 어, 뭐 준비하다 끝나겠는데?
어, 문화 차이겠죠?
그렇지, 문화 차이지. 자, 첫째 날에 말이야. <laughs> 자, on. 자, 우리가 day 앞에는 on을 쓰는 거야, 원래. 요일 앞에는. 자, 첫째 날. 홀리 두 번, 이렇게 이틀 한다 했잖아. 그럼 첫째 날 사람들이 모여, 일단. 첫째 날 하는 일 잘 기억해둬. 첫째 날은 이게 큰 모닥불 주위에 모여, 이 사람들이 밤에. 응? 그 거기서 막 춤추고 노래함으로써 이 축제가 시작이 되나 봐, 밤에. 그지? 알다시피 and는 병렬 관계지. 그래서 동사를 잘 봐. gather. 어때? 동사 원형이지. 그럼 and 뒤에 sing and dance도 동사 원형 써야 돼. 그치? 병렬 관계니까. 자, 그리고 주요 이벤트가 있어, holiday에서. 주요 이벤트는 그 다음날 시작돼. 그러니까 처음엔 전야제야, 일종의 전야제. 예? 전야제. 처음에 밤에 먼저 큰 화롯불 주위에 모여가지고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이렇게 시작을 해. 그리고 이제 정작 중요한 행사는 그 다음날 벌어져. 알겠죠? 자, 이 아이들하고 어른들이 막 쫓아다녀, 막 chase. 서로 서로 막 each other. 이 구랄이라는 걸 가지고, 예? 이 구랄이 아직 뭔지 몰라. 밑에서 나와. 이 구랄이라는 걸 가지고 막 서로 서로 막 쫓고 쫓기고 난리가 나. 어, 막. <laughs> 자, each other 서로 서로죠. 원래 each other는 둘이서 서로 서로인데 오늘날 별로 구분을 없이 씁니다. 그래서 one another를 써도 됩니다. 어, 셋 이상. 야, 솔직히 둘이서만 서로 서로 쫓고 쫓기겠냐. 축제인데 막 서로 막 세 명 이상에서 막 난리가 나겠지. 그래서 one another 상관없습니다. 어, 써도 상관없어. 틀렸다고 안 하실 거야. 자, 그러면 구랄은 무엇인가? 이건 뭐야? 이걸 가지고 논다며. 그러면 이건 뭐야? 하고 이제 글의 삽입 문제 조심하세요. 이거 다음에 이 문제에 등장하는 게 맞아.
자, 그 구러리라는 것은 파우더야, 얘들아. 파우더. 일종 파우더, 가루야, 가루. 예? 막 파란색 파우더, 노란색 파우더, 초록색 파우더, 핑크색 파우더, 막 이렇게 색깔이 있는 컬러풀한 파우더들이야. 어, 겁나 재밌어. A lot of fun. 아주 재밌다. 뭐 하는 것은 막 주변을 뛰어다니고 그리고 막 컬러풀한 파우더를 막 모든 사람에게 막 던지는 거 너무 재밌어. 이제 누가 봐도 재밌겠네. 그지? 어, 난 이런 축제 싫어해. 나한테 뭐 던지는 거 정말 싫어해. <laughs> 그러니까 너가 너 이렇게 서, 조, 성격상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격상 또 그걸 굉장히 싫어. 나 던지고 맞는 거 다 싫어해. 그러니까 선생님은 나한테 접근하는 거 자체가 싫어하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초등학교 때도 친구들끼리 팔짱 끼는 거 되게 싫어했어. 아, 왜 팔짱을 껴? 막 되게 싫어해. 근- 그리고 우리 이 자매들끼리 우리 언니가 내 팔짱 끼는 것도 되게 싫어. 어, 우리 언니가 내 팔짱, 팔짱 끼려면 아, 끼지 마, 끼지 마. 막 이래. 근데 이제 우리 둘째가 나를 닮았어. 아들인데 둘째 아들이 <laughs> 이제 내가 아들이니까 예쁘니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아우 이뻐 이렇게 하려면 어 하지 마 하지 마 어뭐 그 이렇게 손 잡으려 아 손 잡지 마 잡지 마 어 뭐 팔짱 끼려면 끼기는 그걸 보더니 우리 언니가 하는 말이 야, 너 똑 닮았다. 너 똑 닮았어 제가 막 그게 아무튼 이렇게 서로 닿는 걸 싫어해. 그래서 막 버스 밀리는 것도 되게 싫어해. <laughs> 그래서 버스를 안 탑니다. 안 탑니다. 자, 보세요. It는 그 유명한 가주어죠? 가주어죠. 그리고 진짜 좋은 to부정사, and to부정사 이게 이제 진짜 주어인 거지. 그러니까 진짜 주어 겁나 길죠. 여기서 여기까지 다 진주어야. 예? 얘가 가주어니까. 음. 얘 명사적 용법이다. 그리고 알다시피 to 동사 원형 and to 동사 원형 이게 병렬 관계잖아. 근데 to는 한 번만 써도 돼 원래. 그래서 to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에서 이거 병렬 관계 꼭 이뤄줘. 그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막 던지지. 그럼 우리 at을 꼭 기억해둬. 전치사. 예? Throw at, throw A at B. B에게 A를 던진 거야. 알겠죠? 얘가 A라고 생각하고 얘가 B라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B에게 A를 던진 거야. 알겠죠? 여기 to를 쓰지 않았어. at을 썼다는 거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 보자. 우리 모두 다 막 가두 행진, 막 길거리 행진에 막 같이 참여하고 재밌어. 이게 이제 홀리 축제입니다. 어, 홀리 축제가 굉장히 화려하고 어, 굉장히 신나는 그런 축제입니다. 자, 백야 축제는 딱 봐도 러시아죠. 그지? 러시아. 자, 백야야. 하얀 밤이야. 밤이 컴컴해지지 않아. 하얀 밤이야. 하얀 밤. 이걸 백야라고 하죠. 빅토르는 러시아 이름 아니겠니? 빅토르가. 자, 출신이야. 그쵸? 상트페테르부르크. <laughs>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그 출신의 빅토르가 자기 나라 축제를 설명합니다. 백야 축제를. 여러분, 백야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하고 경험을 묻고 있죠? Have you heard of? 뭐뭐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냐고. 사실 ever를 써도 되고 여기 ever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니네 마음이야. Have you ever heard of? 상관없죠? 자, of 대신에 about 써도 됩니까? 됩니다. 뭐뭐에 대해서란 뜻이거든, 이때 of가.
자, 그러면 우리 백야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 라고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 이거 여름마다 열려, 얘들아. 백야라는 것은 이 해마다, 매년 여름마다 이 놀라운 일이 벌어져. 이 백야가. 이 여름마다 밤이 안 캄캄해져. 허예, 백야야, 화이트해. 알겠죠? 자, 이 놀라운 일이 happen합니다. 벌어집니다. 우리 마을에서. 얘 마을이 어디야? 러시아겠지. 러시아 이 상트페테르부르크겠죠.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거 설명할게. 문법적으로. 자, 알다시피 everyday는 무조건 단수명사 나와야 돼. S 절대 붙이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 놀라운 일이야. 얘들아, 여기서 ing 중요합니다. 여기를 ed라고 써놓으시고 함정 문제 내실 거야. This amazed thing 뭐 이런 식으로. Amazing 현재분사 씁시다. 왜? 얘를 꾸며. 일은 일인데 어떤 일? 놀라운 일. 자, 놀라움을 주는 일이죠. 얘가 주는 거지. 받는 건 사람이고. 그래서 능동이니까 ing 써야 돼. 현재분사. 그 다음에 이거 삼 인칭 단수지. 그러면 happen s 좀 붙이자. 그 happen하고 같은 거 뭐가 있지, 얘들아? 발생하다, 일어나다? 어떤 일이 일어나다, 어떤 일이 발생하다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뭐야, 뭐야. 아니, 말해 하나라도 말해 하나라도.
일어나다. 아, 일어나.
Occur 몇 번을 말해줬는데 그래. 그 다음 두 글자로. 두 글자. 숙어. 얘가 개최하다는 뜻도 있어. 개최되라는 뜻도 있어, 얘가. 발생하다는 뜻도 있고.
아,
Take place. 그치? 어, 몇 번을 써줬는데 아직도 이 모양이야. <laughs> Take place. 알겠죠? 자, 우리가 이 밤 있잖아. Night sky가 이 밤하늘이 완전히 컴컴해지질 않아, 얘들아. 어, 완전히 컴컴해지질 않아. 얘들아, 여기 중요하다. 왜 중요하냐면 이 get이라는 동사가 이형식 동사거든? 이형식 동사라고.
예.
이형식 동사는 뒤에 주격 보어가 필요하지? 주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밖에 못 나오는 거 알지? 그래서 dark가 형용사야. Darkly 쓰면 안 돼. 어, 얘가 형용사다. 원래 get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돼. 주격 보어 자리라서. 근데 이제 이 dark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부사가 나온 거지. 얘가 얘를 꾸며주려고 나온 거지. 얘는 생략할 수 있는 단어야, 원래. 원래 부사는 생략할 수 있거든. 완전하게야. 엘와이 꼭 붙여야 돼, 얘는. 형용사를 꾸미잖아, 부사가. 그러니까 부사가 여기 나오고 형용사 들어가야지, 그지? 그래서 완전하게 컴컴해지질 않아. 밤인데. 그게 바로 백야라는 거라고, 러시아에서. 됐죠? 그럼 우리가 이, 이 시기 동안에, 그 시기 동안에 우리는 백야 축제를 열어. 어, White Night <laughs> 그 기간에 during 써야지. 왜냐? 왜 그러겠어? 뒤에 특정 기간이 나오잖아. That time이라는 시간. 얘랑 얘랑 조심하라고 했지, 내가. 어, for 뒤에는 a month 한 달이야, 한 달. 이 a가 one의 의미이기 때문에 얘들아, 당연히 숫자야, 숫자. One이라고 생각해. About은 대략이니까 대략 한 달 동안이지. 그래서 얘 조심하고 얘 조심하라고. 예? 얘는 during이고 얘는 for라고. 아까도 내가 말했잖아요. 저기 홀리 축제에서.
지운다. 어쨌든 이 기간 동안에 이 밤이 완전히 밤하늘이 완전히 어두워지지 않는 그 시기 동안에 우리는 개최한다. 백야 축제를. 됐죠? 이 hold가 개최하다지. 예. 같은 거 이거 사실 take place가 내가 뜻이 두 가지가 있댔잖아. 그 중에 하나가 개최하다는 뜻이 있어. take place가 이 뜻도 있어. 그리고 이제 be동사 있지, be동사. be held. 이렇게. 이렇게 써도 사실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아, 어, we, we, 우리가 개최를 하는 거나 개최되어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sorry. 개최되어지는 게 아니라 개최하는 거니까 얘는 지워. 왜 안 지워져? 어쨌든 take place만 적어라. 됐지? 자, 백야 축제를 열어. 근데 그 백야 축제가 보통은 오월 달에 열려. 알겠지? 자, 백야 축제야. 오월 달에 열려. 자, 보통은 시작이 돼. 오월에 시작이 돼서 대략 한 달 동안이 지속이 돼, 얘들아. 어, 꽤 오래 하네, 백야 축제는. 그지? 자, 오월에 시작이 되고 보통 한 달 동안 열려. 알겠죠? 얘들아, 이거 병렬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이게 쉬워 보이지. 이렇게 확대시켜놓고 내가 하나하나 설명하니까 쉬워 보이지만 니네 막상 또 시험 문제에서 접해봐. 심지어 이걸 틀린 애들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 이제까지는 없었어, 니네 선배들은. 근데 니네 학년은 좀 불안해. 자, it가 삼 인칭 단수죠. 당연히 단수니까 삼 인칭 단수잖아. 그 유명한 삼단수. 그러니까 start s가 꼭 붙어야 되는 거잖아. 이 동사 현재 시제에. 그러면 end 뒤에도 당연히 s가 붙어야지. 주어는 여전히 누군데? it잖아. 얘네 둘이가 병렬 구조지. 병렬 구조 중요해. 이 s 때문에 틀려. 이 s 안 써줘. 니네 선생님 일부러 틀리게 하려고. Usually가 빈도부사인 건 알 거야. 너네 빈도부사 특징 알지? 비동사보다 뒤로 가고 일반 동사보다 앞으로 와야 돼. 그치? 당연히 start보다는 앞으로 와야 돼. 얘가 일반 동사니까. 됐죠? 십오 번 조심하세요. 그나마 여기서 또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자, during the festival. 그 백야 축제 기간 동안에는 밤마다, every night. 거의 밤마다, 매일 밤마다야. 자, 오페라 공연이나 이 발레 공연이 있어, 얘들아. 알겠지? 거의 매일 밤마다. 알다시피 every 뒤에 단수명사밖에 못 나온다. 그 니네 여기 조심해야 된다. 여기 별표 쳐놔봐, 일단. 내가 이렇게까지 설명했어도 나중에 또 틀린 애들 내가 봤어. 뒤에 백발백중 문제 보면 나오거든? 그때도 틀려가지고 와. 진짜 놀랍지 않냐? 이렇게까지 설명했는데 그때도 틀려가지고 와. 심지어 백발백중 문제 숙제로 풀어볼 때도. 너네 there is 있잖아. 이 there가 유도부사잖아. 여기 is가 쓰냐 are가 쓰냐 그게 또 시험 문제잖니? is냐 are냐? 그럼 니네 이제 주어를 보고 결정하잖아. 이 주어를. 그럼 어떤 애들이 이렇게 생각해. 발레 공연도 있고 오페라도 있고 어 두 개가 있네. 그럼 여기 are겠다.
이렇게 이렇게 써놔도 틀린 걸 몰라. 이건 그럼 왜 그러느냐? or 때문에 그래. 이게 and가 아니라 or야. 선택이야, 선택. 발레 공연이 있는 날이 있고 이 발레 공연이 없으면 오페라 공연을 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건 또는이야, 또는. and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A 하거나 또는 B 하거나 매일 밤마다 두 개를 같이 하는 게 아니야. 어떤 날은 발레 공연하고 어떤 날은 오페라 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단수 취급해야 돼. 예? 얘가 선택이니까 or라는 선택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단수 취급한다고 써놔. 단수. 알겠지? 단수 취급해야 돼. 나 분명히 말했다. 나중에 are라고 썼는데 틀린 거 눈치 못 채기만 해봐. is야, is. 내가 강조하는 말을 잘 들어도 왜 내가 강조를 할 것 같아? 니네 선배들이 틀렸거나 숙제할 때 틀려왔거나 그런 문제를 내가 강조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최상급이지. 당연히 the most popular가 야, 백야 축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 이벤트가 있어. 그게 뭐냐면 붉은 돛 축하 행사야. <laughs> 스칼렛이 이제 붉은색이지. 붉은 돛, 어, 주홍색. 자, 붉은이라고 해석해도 돼. 붉은 돛 축하 행사야. 이, 이 보트가 짜잔 나타나. 이 보트가 나타나. appears에 강 위에 짜잔 하고 나타나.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 이유를 또 설명할게. 우리가 주어가 보트거든? 동사는 얘야, 얘, 얘. 나타나다. 예? 그럼 주어 동사 사이를 멀어지겠네. 누가? 얘네들이 지금. 일단 얘네들이. 이 얘는 부사는 이 동사를 꾸며주러 나온 거니까. 어, 부사는 꾸미는 말이야. 한마디로 꾸미는 말. 결론은 얘가 주어인 거고 얘가 동사인 거야. 뭐가 나타났겠어? 보트가 나타났지. 그치? 보트가 몇 대야? 한 대야, 한 대. 내가 이걸 뭘 말하고자 하겠냐? 삼 인칭 단수란 말이다. 그치? 삼 인칭 단수니까 이 appear라는 일반 동사에 s라는 게 붙어야죠. 그치? 이 s 가지고 장난칠 엄청 친다. 알겠죠? 이 sail에 s 붙었다고 이거 삼 인칭 복수로 착각하지 말란 소리야. 주어는 보트가 주어야. 알겠지? 얘가 주어라고. 얘를 보고 얘를 쓰라, 쓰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주어를 보고 동사 써야지. 뭘 보고 동사를 쓸 거야. 그 다음에 보트는 보트인데 어떤 보트야? 빨간색 돛들이 달린 보트야. 알겠죠? with가 뭐뭐가 달리냐. 됐죠? 천천히 나타나. 당연히 ly 붙어야 돼. 너네 동사를 누가 꾸민다고 생각해? 부사가 꾸며. 그치? 동사는 부사가 꾸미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사가 당, 당연히 나와야 돼. 알겠죠? appear의 반대가 disappear인데 너네 심지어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 여기를 dis라고 써놔. disappear. 그래놓고 내용상 흐름상 어색한 단어 찾기. 이해됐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나타나는 거야. 알겠죠? 하나하나 조심해. 하나하나. 자, 그 다음 봐. 곧. 이제 그 돛단배가 이렇게 슉 나타나고 곧 막 축, 불꽃놀이가 막 시작이 되는 거지. fireworks, 불꽃, 에스가 붙어야 불꽃놀이야. 그치? 불꽃놀이가 막 시작이 되면서 그리고 나서 뭐해?
갑자기 수- 물쇼가 <laughs> 막 이어져. 알겠지? 자, 여기 잘 봐. 너네 and가 문장 두 개를 접속시키고 있거든? 앞에 있는 주어 동사랑 뒤에 있는 주어 동사를 지금 연결을 시키고 있어. 문장과 문장을 대등한 관계로 연결시키고 있어. 근데 얘는 에스가 붙었지? 삼 인칭 복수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건 begin을 쓴 거야. 근데 얘는 a가 붙었지? 이 물쇼가 삼 인칭 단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에스를 꼭 붙여야 돼. 너네 삼 인칭 단수는 항상 조심해. 이거 무시하면 안 된다. 자, 그 다음 봐. 이십 번. You can also hear musicians playing beautiful live music. 여러분은 또한 그때 가서 이 음악가들이 아름다운 라이브 음악을 연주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 거기 가면 막 그 막 붉은 도시 막 서서히 등장하면서 막 불꽃놀이 팍팍 터지면서 물쇼가 이어지면서 음악가들이 아름다운 라이브 음악을 막 들려주면서 엄청 백야 축제 가고 싶지? 홀리 축제 가고 싶니? 난,
저는 그냥 밤이 싫어서.
그냥 홀리?
<laughs> 난 백야 축제 가고 싶은데.
저 그냥 그냥 해가 계속 떠 있으면
어, 어, 나도 나도.
그냥 좀 많이 피곤할 것 같은데 좀.
아, 얘들아, hear 지각동사 알지?
좋- 그거 안개를 끼면
이번에 니네 타켓이다. 오형식 이거 얼마나 많이 했니? 진짜 이거 틀리면 정말 인간이 아니야. <laughs> 자, 그다음 musicians가 목적어야. 음악가들이 연주를 하는 거니까 능동이죠. 얘네 둘의 관계가 능동이라고요. 그치? 그러면 여기 알다시피 동사 원형 혹은 ing 가능하죠. 현재 분사. 그래서 여기 플레이라고 써도 틀린 건 아니다. 어, 여기서 의미상 이제 진행을 강조하기 위해서 ing를 쓰는데 플레이라고 썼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닙니다. 자, 라이브 음악이야. 이때 라이브는 살다 아니야. <laughs> 형용사로 쓴 거야. 라이브의 음악인 거야. 예? 음악을 꾸며줬어. 그러니까 라이브가 이때 형용사로 썼어. 같은 거 찾아라. 그럼 니네 형용사 찾아야 돼. 알겠지? 자, 됐고 이제 마지막 축제는 어, 확실히 작년도와 재작년도가 속도가 더 빨라진 게 원래 이거를 막 한 페이지 하루 걸리고 막 그랬었거든? 니네 막 한 번에 다 해버리잖아.
어, 성장하고 있어.
점점 더, 어, 점점 더 애들이 실력이 늘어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 점점점. 실력은 옛날 애들도 좋았는데. 자, 보자. 자, 좀 크게 할게요. 우리는 키루나 축제는 어디겠어? 딱 들어도 키루나.
네.
어, 스웨덴이야, 스웨덴. 자, 키루나 눈 축제야. 그치? 뭐 에바, 에바가 이제 스웨덴 애야. 자, 키루나 출신이야. 에바. 스웨덴의 키루나 출신이야. 겨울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래. 자, winter is my favorite season. 뭐 때문에? 키루나 눈축제 때문이래. 이거 because 쓰면 안 돼, 얘들아. because of까지 써야 돼. 알지? 뒤에 명사구가 나왔잖아, 명사구. 키루나 눈축제. 누가 봐도 명사구지? 자, 그러면 여기 because of 써야지. because 제발 쓰지 마. 접속사 쓰면 큰일 나. 진짜 큰일 나. 자, 같은 거는 뭐가 있어? due to 있다고 했지, due to. due to. owing to 있다고 했지, owing to. 음. on account of. 자, 이게 다 전치사들이야. 얘네들 because랑 바꿔 쓰는 거 아니다. because는 접속사다. 일단은 단어가 뭐 다 전치사가 붙지 않았니? 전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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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치사. 아, 전치사지, 그니까.
됐죠? Because 쓰지 말도록 분명히 말해줬어. 그 다음 봐. 이십이 번. 키루나 축제가 시작이 돼. Start 언제? 이 January가 일월 달이거든? 근데 월 앞에는 원래 in을 써. 예? 월 앞에는. 알겠죠? 자, 일월 마지막 주에 시작이 돼. 마지막 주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일월 마지막 주에 시작이 된다고. 알겠지? 시작이 되어서 그게 이제 언제까지 지속이 되냐? 이 goes on은 지속된다? 포스와드 여기 during 쓰지 마세요. 뒤에 숫자 나온 거 보이죠? 그냥 five or six days. 오, 육 일 정도가 지속이 돼. 오, 육 일. 그러니까 이월 초 정도까지는 지속이 되는 거네. 일월 마지막 주부터 뭐 한 오 일, 육 일이니까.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칠 일은 또 아니네. 그지? 오, 육 일이야, 오, 육 일. 오, 육 일. 어, 일주일 넘진 않아. 니네 내용 문제 때문에 말해주는 거야.
어.
일주일이다. 아니야. 일주일 넘지 않았어.
일주일에 보라색.
일주일 seven, 어, for a week겠지.
아.
For a week. 근데 for a week는 아니야. A week는 일주일 칠 일을 말해. 월화수목 금토일. 알겠죠? 내용 문제가 은근히 어려워, 얘들아. 오히려. 자, 그 다음 봐. 알려줄 거 있어. 병렬 관계. And 있지? 너네 시험 문제 얘가 굉장히 많이 나와. 얘. 여기를 이에스를 안 써줘. 지금은 알 것 같지? 근데 막상 시험 문제 풀어봐. 심지어 숙제에서도 틀려가지고 온다니까, 숙제에서도. 아, 차라리 숙제에서 틀린 건 괜찮아. 시험에서 만들면 돼. 자, and 있으니까 여기서 주어가 페스티벌이야. 삼 인칭 단수라고요. 아, 삼 인칭 단수 s 붙이는 게 얼마나 중요하니, 맨날. 어, 일반 동사 현재 시제. 야, 여기도 go on을 쓰면 안 되지. goes를 써야지. 그치? 얘를 뭘로 고칠 수 있지? 아까 니네 했잖아.
라스트.
Last. 여기서도 L A S T S. 그치? 또 하나 더. Continuous. 여기도 s를 붙여야겠네. 그러면 여기서 쓸 거면. 예? 여기 es 붙었으니까 얘도 s를 붙이고 얘도 s를 붙이고 이렇게 해서 같은 거 꼭 써놔. 됐죠? 자, 키루나 축제 한 오, 육 일 정도 지속됩니다. 그 가장 큰 키루나 축제에서 가장 큰 행사가 이 snow design competition이야. 그러니까 눈 디자인 대회. 알겠죠? 말 그대로 눈 디자인. 그러니까 뭐 디자인 하는 거지, 아티스트들이. 이 아티스트들이 shape해. 우리 shape 이거 숙어니까 챙겨라. Shape A into B. A를 B의 모양으로 만들다 이거죠. 자, A를 B의 모양으로 만드는 거야. 예? 얘를 얘의 모양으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알겠죠? 자, 그러면 엄청나 우리의 눈더미죠. 거대한 더미. 눈더미. 예? Huge 거대한 piles는 더미야. Of snow는 눈이야. 그러니까 눈의 거대한 더미니까 눈더미야. 거대한 눈더미를 뭐 동물의 형상으로 만들거나 건물의 형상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아름다운 예술 작품의 어떤 형태로 만드는 거지. 예술가들이 눈덩이를 가지고. 사람들은 그걸 보는 재미가 있죠. 또 지켜봐.
이 예술가들이 만드는 거를, 그들의 작품들을. 자, 처음부터 끝까지 쭉 지켜봐. 우리 from A to B, A부터 B까지, 그치? A부터 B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잖아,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그쵸? 자, 그리고 더더군다나 중요한 건 지각동사인 거 알지? Watch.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도 맞고 현재 분사 ing도 맞다고 했어요. Shape도 맞고 shaping도 맞다고 했지? 둘 다 맞다고 써놔. 이 work의 뜻을 같은 거 찾아라 그럴 때가 있거든, 가끔가다. work는 이때 작품들이야. 작품들 명사로 쓰인 거라고. 알겠지? 그러면 이제 작품들 찾으면 되지, 내가. 자, 그 다음 봐. My favorite activity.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활동은 개썰매 타기야. 재밌겠지? 썰매 타기. 개가 끄는 썰매야. 정말 놀라워. 정말 이 개썰매 위에서 이 눈의 세계를 통과해서 나는 것은 너무 놀라운 일이야. 아, 누가 봐도 it는 가짜 주어 아니겠니? 그 to부정사 이유가 다 진짜 주어고. 어, 그러면 이때 얘는 것은이라고 해석해 주면 돼. 나는 것은 이렇게 주어답게 해석하십니다. 이거 명사적 용법의 주어다 해서 명주라고 씁니다. 선생님들은. 명사적 용법인데 주어 역할이 돼서 명주라고 씁니다. 자, 여기 ing 중요합니다. 여기 ed 절대 쓰면 안 돼. ed 쓰지 마. 이 나는 것이 놀라움을 주는 거야. 우리한테 받는 게 아니라고. ing라고. 예? 자, 그 다음에 너네 개썰매는 위에 타거든? 썰매 위에 타, 니네가. 그러니까 in을 쓰지 말고 on을 써야 돼. 알겠지? On을 써야 돼. Sled 앞에는 위에는 on을 써야 돼. In을 쓰지 말라고. 됐죠? 어, 설명 다 했다. 자, 그러면.